안녕하십니까. KCTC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자, 주주분들, KCTC가 지난주에 좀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나서 지금 약 일주일째 계속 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더 가져가도 되는지 아니면 지금 이런 눌림의 구간에서 매수해도 좋을지 이런 거 좀 고민하실 수 있는 시기인데요. 먼저 지금 중요한 거는요, 이 KCTC가 이미 6월달하고 7월달 있죠. 요 네모칸의 구간이 1차적으로 물량을 매집한 구간입니다. 매집한 물량을 지금 팔아먹기 위해서 뒤에 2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하는 구간인 거고요. 최대한 지금은 눌려주고 있기 때문에 싸게 살 수 있는 가격에서 저는 진입을 하는 게 맞다라고 먼저 판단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주주분들한테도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만들게 되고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이유도 저도 매수와 매도에 대한 관점을 잡는 게 너무나 어려웠어요. 그래서 최대한 쉽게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채널을 개설을 한 거니까 오늘 영상도 먼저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우리 주주분들하고는 요 7월 14일 날에 급등의 흐름이 나오기 전에 먼저 좀 공략을 했었는데요. 당시 영상 내용을 잠깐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6,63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고요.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 그래서 제가 KCTC에 대해서 먼저 기다리려고 하는 건 솔직히 6,500원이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로 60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여기 6,500원 구간 있죠. 충분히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았다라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에 바로 이제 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왔었는데, 제가 어떤 식으로 기준점을 잡았는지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지금 눌림목 구간을 또 어떤 식으로 재공략을 할지도 정확하게 얘기해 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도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매매하실 때 우리 정말 단순하게 해요. 어렵게 하시지 마시고, 저는 매수하려고 하는 구간에서 있잖아요. 이렇게 선을 항상 긋습니다. 그냥 제가 매수하려고 하는 가격에서. 그랬을 때 앞쪽에 뭔가 거래량이 터진 흔적이 있다라고 하면은 정말 선을 잘 그은 거예요. 저에 대한 기준점은 저는 거래량이 터진 라인을 지나갈 때가 제일 선호하는 자리예요. 만약에 이렇게 선 긋는 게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매물대 차트를 쓰시면 됩니다. 자, 지금 현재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어때요? 가격들이 매물대 가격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일 수 있죠. 여기를 저는 X 표시할 거고 아래는 세모, 그 다음에 위에는 동그라미라고 표현을 할 건데, 참고로 저는 세모의 구간에선 매매를 안 합니다. 제가 제일 선호하는 건 X에 대한 구간. 왜? 여기는 물량을 스윙 관점으로 모아가도 되는 거예요. 다만 동그라미의 관점에서 제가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 이거는 단타거리밖에 안 됩니다. 여기까지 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당시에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요 6,500원 구간에서 저는 물량을 매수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거는 제 기준에 따라서 가장 두꺼운 매물대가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러면 이번에도 7월 14일 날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뭐가 만들어졌죠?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졌죠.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지금 7,000원 정도로 제가 표시를 할게요. 그리고 지금 땡기겠습니다. 그럼 어떤 상황이에요? 현재 가격대에 두꺼운 매물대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지금은 아래 두꺼운 매물대, 위에 두꺼운 매물대, 어떻게 보면 지금 매물대 안에 완전히 갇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우리가 약간의 시간의 여유를 두고 저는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최대한 싸게 살려고 기다리고 있다라는 부분인 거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지금 한번 물량을 기다리고 있는 가격은 얼마냐면 대략적으로는 아마 한 6,400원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눌림이 나오니까 최대한 싸게 잡으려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KCTC가 거래량이 빵 하고 터져야 되는 가격대는 바로 위에 7,300원 구간입니다. 요 가격 까먹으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조금 더 자세히 60분봉상으로 가가지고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는다라고 했을 때 어때요? 정말 화면상에서도 지금 매물이 텅 비어 있는 구간을 지나가고 있죠. 그래서 저는 지금 KCTC가 거의 다 눌림에 대한 조정은 먼저 나왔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한번 매물대 지지라인에서 한번 잡아보자. 다만 분봉상에서는 지금 확실하게 지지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 일봉상에선 아직까지 여유가 조금 있어서 제가 조금 더 욕심을 부려서 싸게 살 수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좋습니다. 주봉으로 잠깐만 넘어갈게요. 지금 넓게 보시면 요 하나 파동 있죠. 24년도. 여기가 1차적으로 물량을 매집한 구간이고 여기 뒤에가 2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아직까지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매집했었던 물량만큼 뭔가 뒷구간에서 빠져나간 흔적이 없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도 제 영상을 보셨다시피 이렇게 영상 속에서 최대한 가격대들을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구독자가 벌써 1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정말로 감사하고요. 아직까지 제 채널에 구독을 안 해주셨다라고 하면 구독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앞으로 10만 명이 될 때까지 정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더 좋은 종목들을 많이 올려서 저도 채널을 열심히 성장을 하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같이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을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매매하는 법도 쉽게 알려드렸는데 오늘 설명드린 내용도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더 쉽게 화살표로 그냥 만들어 왔습니다. 노란색의 화살표는 매수해도 좋다라는 의미고요. 그리고 파란색의 이제 화살표가 뜨면 매도하라는 의미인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KCTC의 최근의 파란색의 화살표는 요 날짜밖에 없습니다. 최근에는 아예 파란색 화살표가 뜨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란색의 화살표는 매도에 대한 타점을 의미한다라는 부분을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010-4459-6279고요.
제 채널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셨으면 구독을 하셨다라고만 좀 말씀을 저한테 주세요. 그러면 KCTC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있잖아요. 이렇게 뜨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설정하는 방법은 되게 쉬운데 만약에 이렇게 설정하는 게 좀 어렵고 귀찮다라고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지금 매집하자라고 내일부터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하자라고 해서 타점을 잡아 드릴 겁니다. 그래서 같이 매도하시는 거예요. 같이 매집을 하고. 여기까지 되셨죠? 그래서 지금 KCTC는 전형적으로 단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쌀 때 우리가 물량을 좀 잡아가지고 모아놔야 된다 라고 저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KCTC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은 7,500원의 가격이다라는 거 절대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제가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재미있게 매매하고 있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KCTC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2,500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5,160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2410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6월 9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6월 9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010-4459-6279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6월 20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63,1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64,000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6월 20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4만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80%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39,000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99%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39,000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39,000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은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010-4459-6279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KCTC 월봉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할게요. 자, 지금 우리 주주분들 보시는 것처럼 어디에 가장 두꺼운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어요? 딱 현재 가격대 형성되어 있죠? 지금 KCTC는요, 현재 가격대를 돌파하기 시작을 하면은 상대적으로 좀 가벼운 매물대 구간을 지나갈 수 있다라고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봉상으로도 아까 제가 7,500원의 가격이 중요하다라고 했던 것도 지금 그나마 일봉상에서 가장 두꺼운 매물이 요 7월 14일의 매물이거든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주식은 매물대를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전략을 짜는 것도 7,500원의 가격대에서 올랐을 때 매도를 할지 안 할지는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거래량의 양에 따라서 달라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쌀 때 물량을 잡아 놓은 다음에 7,500원의 가격대에서 만약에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하면 저는 매도를 안 할 건데, 만약에 거래량이 안 터진다라고 하면 매도 준비는 하셔야 됩니다. 그게 지금 현재 KCTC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거예요. 그래서 내일부터 좋은 매수 타점 오면은 제가 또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